안녕하십니까. 안양시청 공무원입니다. 현재 시간 저녁 8시 30분. 제가 이 시간까지 퇴근하지 않고 왜 있느냐? 공무원님들도 당직 같은 거 있으시죠? 당직 때 무슨 일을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당직 있어요. 당직 있습니다. 안양시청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직원들이 이제 로테이션을 돌아가면서 밤샘 근무를 합니다. 실제로 당직 근무를 하면서 어떤 일들이 발생하는지 그리고 무슨 일을 하는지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같이 밤을 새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 혹시 오늘 그 당직 쓴 분들은 하루 종일 무엇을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도 있어가지고 여기 자리 옆에 앉아도 될까요, 제가?
아, 아. 그래, 그래.
응. 몇 시까지 근무하세요?
오늘 숙직은 몇 시까지가 아니고 밤새는 거죠. 총무과 인계할 때까지 숙직을 하는 겁니다.
아침 8시까지요?
아, 그럼요.
아, 전화는 많이 오나요?
예. 요새는 코로나 때문에 많이 오는 편이고,
그러면 코로나 때문에 전화 오면 막 5인 이상 막 모였네 그런 것 때문에 막 전화도 오고 그럽니까?
예. 아, 그럼 많이 오죠.
아,
우리가 출동해야 돼요.
출동도 해요?
아, 그럼요. 현장 나가가지고, 예, 집합금지, 위반 없어 이런데, 신고 들어오면 나가가지고 우리가 이제 점검해야죠.
아, 그럼 좀 기다리고 있으면 전화가 오겠네요.
네, 오지.
대충 많이 오는 요일도 있나요?
날씨 좋은 날 더 많이 온다 봐야 돼요.
그럼 오늘 자꾸 비 오니까 많이 안 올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오늘 많이 안 올 수도 있죠.
아, 이거 공무원들이 좀 고생한다는 걸 보여주려고 한 건데.
많이 안 오길 바라야죠. 예. 그럼 날짜 잘못 잡은 거지.
그러면 좀 날씨 좋은 금요일에 잡으셔야 돼요.
다음에 또.
금요일에. 한 번은 제 금요일 당직이었는데 한 15번 정도 신고 들어와서 갔다 오니까 기름이 다 떨어진 거예요.
네. 아이고야.
옛날에 저것 받아봤어, 전화. 여름에 매미 잡아달라고.
매미 잡아달라.
매미 우는 소리에 잠을 못 자겠다.
가서 싸움도 엄청 많겠네요.
네,
예.
그렇죠. 그런 경우에는 사실 경찰이랑 같이 갈 수밖에 없어요. 숙직 때는 그 워낙 변수가 많아요. <laughs> 이게.
아,
감사합니다. 안양시청 당직실입니다.
전화 왔습니다. 전화.
인덕원역 4번 출구 이라는 업소에 남자 3명, 여자 4명. 저희가 지금 집합금지 위반으로 한번 저희 당직자가 현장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인 이상이 이제 술집에 들어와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직맨 변신!
어림없는 소리.
안양시청에서 왔습니다. 시청에서 왔는데요.
아, 그래요? 일단 가볼게요. 네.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데 친구가 또 들어왔다고 해가지고 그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스크 촬영하지 않는 PC방이 있어가지고 거기 가서 이제 사장님께도 말씀드리고 직접 계시는 분들한테도 마스크 착용 좀 부탁드린다고 말씀하셨는데 다 이제 협조적으로 해주셔가지고 원활하게 잘 해결했습니다. 아니, 겨우 두 번 갔다 왔는데 왜 이렇게 힘들지?
예.
네네네.
또 그럼 출동 전화는 아니야?
그거는 이제 중앙 공부를 해서 정확히는 몰라요.
근데 응?
예, 예.
난 쪽 하지라는 소리야?
이제 근무하신 분이 정확하게.
지금 계속 전화가 오고 있어가지고 약간 분위기가 무서워서 나왔습니다. 화장실 갈래요.
예, 예.
민원이 왔습니다. 출동.
여기.
아,
이게 늘어져 갖고 저갖고 혹시 밤샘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어떻게 이게 끊어지지 이게? 그래서 이게 떨어져 있어 갖고, 예, 그래서 내가 배트를 맺고, 예, 이게 사고라는 언제 날지도 몰라.
이게 지금 아 바닥에.
감사합니다. <laughs> 방금은 전기 관련돼 가지고 저녁이라서 어디서 끊긴지 잘 알 수가 없어가지고 응급처치는 지금 해놓은 상태에서 사무실로 지금 왔습니다. 들리시죠? 지금 맨날 계속 전화가 오고 있어가지고. 아이고, 전화 또 왔다.
안양시청 당직실입니다.
출동.
예, 무슨 말씀인지는 알겠고요.
출동.
예, 다 땡겨봤죠.
출동.
예, 예. 그러면 지금.
현재 시간 새벽 2시 45분 정도 됐습니다. 애시당초 이 컨텐츠를 하게 된 게 시민 여러분들 궁금해서도 있지만 당직할 때 어떤 민원이 있고 어떻게 대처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인터뷰를 하면서 알려드릴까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이 기획을 했었는데 대화 자체를 할 수 없는 분위기였어요. 민원 전화가 오고 출동을 하고 그 출동 간 사이에도 민원이 와서 또다시 출동을 하고, 그러니까 계속 전화가 와서 민원을 해결하고 전화 와서 해결하고 이게 반복이더라고요. 이제 아예 당직 근무자와 대화 자체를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고요. 그런 상황에서 계속 카메라를 들고 촬영한 자체가 업무를 방해하는 느낌이 들어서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지금 제 사무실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 공직자들이 당직 근무할 땐 어마무시하게 바쁘다. 새벽이라 하더라도 민원은 계속적으로 들어온다. 코로나 시기에 다들 어려운 건 알고 있지만 지킬 건 지킵시다.